자, 이렇게 되면 김수환 선수에게 찬스가 왔어요.
저 4번이 그때 성남 맥파이스 4번인가?
4번 김수환, 성남 맥파이스와의 선수 영입전에서 출전했던 선수입니다.
오케이 오케이.
집안 싸움 좋다.
우리 같은 팀이야.
일단 같은 팀 선수들은 이제 뭘 못 치는지 알고 있기 때문에 약점 위주로 한번 던져보려고 하고 있어요.
파울이 됐고요. 파울이 됐고요.
김수환 선수 주력은 그렇게 빠르지 않거든요. 여기에서 브레이커스는 땅볼 유도로 아웃카운트 두 개를 노려야 되겠습니다.
그렇죠. 1회는 임태윤, 1루에는 권정호. 멈춰 스트라이크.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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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조금씩 던지면은 감 잡힐 거야, 쟤도 마운드에서.
앞서 권정호와의 대결도 빠르게 투 스트라이크를 잡았는데요. 이번엔 어떻게 승부를 할까요?
자, 안쪽으로 붙지요.
스윙 삼진. 스윙 삼진.
던지면 던질수록 감이 좀 오네.
민수 직구에 자아가 있네 오늘.
영입 이후에 첫 탈삼진입니다.
그러네요. 2사의 주자는 2루와 1루입니다. 5번 타자 이현 선수입니다.
자, 독립리그 1위 팀이 연천 미라클인데 팀 내에서 타점 1위예요. 네, 제일 잘 칩니다.
다 왔다, 다 왔어. 아, 비밀병기.
자, OPS가 0.9대니까 장타율, 출루율도 좋습니다.
저기 이현 저 친구도 제 머릿속에 있던데.
이현 선수는 이제 달리기가 빠르고요. 컨택 능력도 매우 좋은 선수입니다. 확실하게 할 필요성이 있습니다.
1구는 스트라이크.
제구 잡혔다, 제구 잡혔어.
편하게 편하게.
파울. 파울.
다 된 밥. 나도 민수 빠른 카운트 가네 항상.
제일 자신 있는 걸로 해. 이거 갈까? 이거? 오케이.
맞춰 투수 일단은 떨어뜨려놓고 투수 일단은 떨어뜨려놓고 다시 잡고 1루에 다시 잡고 1루에
좋았어요.
세 번째 아웃카운트 임민수.
자, 이 순발력이 동반된 거. 지금 공을 첫 번째 못 찾았는데 이걸 찾아냈습니다. 절체절명의 위기를 탈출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아, 강습이고 공을 못 찾았죠. 이건 순발력의 영역으로 이제 들어가는데 여기에서 공을 못 찾으면 지금 좌타자잖아요. 이걸 살려줄 수 있었거든요.
그렇죠. 아, 간발의 차였어요.
그렇습니다.
1회에 안타 2개를 맞으면서 불안한 출발을 했던 임민수가 4번 김수환, 5번 이현을 모두 범타로 잡아내면서 위기를 벗어납니다. 1회 초 독립리그 대표팀의 공격은 주자 2명이 나갔지만 점수와는 연결되지 않았습니다.
야, 아까 체인지업 냈는데 커브 던져 깜짝 놀랐는데 안타 맞은 거.
안 보입니다.
그래서 내가 그랬죠. 흔들면 체인지업이고 가만히 있으면 4개면은 커브라 그랬는데 흔들었는데 갑자기 커브 달라고 해. 이렇게 잡으려 그랬는데. 근데 잘 던졌어. 야, 잘 던졌어. 예.
독립리그 대표팀의 오늘 선발 투수는 연천 미라클에서 현재 선수생활을 이어가고 있는 최종완 선수입니다. 우완 사이드암 투수예요.
그렇죠.
가자, 독립 선동열.
컨트롤 돼?
네. 에이스요. 에이스요.
최종환 얘 뭐 어디 나왔어? 프로 있었나? 독립리그 다승 2위, 평균 자책점 1위, 세이브 1위. 아, 26살. 괜찮은데? 좋은데?
현재 독립리그 다승 2위, 세이브 1위, 평균 자책점도 1위입니다.
WHIP가 1.025니까요.
네.
굉장히 자신감 있는 피칭을 한다고 보셔도 됩니다.
아, 지금 볼은 좋다.
좋다, 쟤. 기차.
아, 종환이야!
가자, 최종환!
오늘 컨디션 좋잖아!
오늘 양승호 감독이 어찌 보면 이 빅경기에 선발로 낸 이유가 분명히 존재를 합니다.
네.
선배님들 1루 베이스를 못 밟게 하겠습니다.
1번 타자 조용호.
수고하셨습니다.
조용호 선수가 지금 브레이커스의 전경기 1번 타자예요.
그렇죠.
조용호 선수도 예전에 그 고양 원더스 소속으로 프로 지명을 받지 못하고 선수생활을 했거든요.
네. 그렇죠. 그렇습니다.
이 독립리그 대표팀 선수들에게는 좋은 본보기가 될 것 같아요.
아, 그럼요.
선발 투수로서 5이닝에 무실점 하면서 압도적인 경기 하겠습니다.
최정환 선발 투수 1구는 볼입니다.
오, 오, 빠른데?
자, 공 자체가 힘이 있어요. 그다음에 회전수가 굉장히 좋습니다.
지금도 놀라운 선구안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Nice ball.
2구는 스트라이크입니다. 1-1.
Nice ball.
2구는 스트라이크입니다. 1-1.
Nice ball. Good eye, good eye. 흔들어봐, 흔들어봐. 힘 빼, 힘 빼, 힘 빼. 아, 너무 뺐다. Nice, nice.
지금도 본인이 유리한 카운트로 끌고 가고 있는 조용호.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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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조출루, 조출루.
몸쪽에 너무 깊게 들어옵니다. 볼넷이에요.
역시 출루마신.
최정환 선수가 첫 타자인 조용호를 볼넷으로 내보냈습니다. 오늘도 볼넷으로 시작하는 브레이커스의 리드오프 조용호. 브레이커스가 선수 영입전에서 승리하면서 영입을 한 정민준 선수입니다.
근데 대학생이잖아.
대학생이에요?
네, 건국대학교 3학년인데.
자, 정민준 선수 첫 선발 출전입니다.
막 응원 소리도 생각보다 크고 심장이 좀 빨리 뛰기도 하고 긴장도 됐는데 빨리 하고 싶다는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
자, 과연 이종범 감독이 자, 이 정민준 선수에게 어떤 롤을 줄지, 예, 굉장히 궁금합니다.
그렇죠.
민준이가 의외로 하나 들 수도 있어.
풀스윙 가, 풀스윙.
땅볼이 되면서 유격수 2루 연결 그리고 1루까지 더블 플레이. 정민율의 병살타 투아웃.